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악입니다. 오늘은 던전앤파이터라는 넥슨에서 나온 게임을 해볼 건데, 제가 지금 옛날부터 해가지고 육십일 레벨인데 신이 겐트예요. 지금 영어 귀검사고 닉네임은 아지라엘입니다. 아지라엘 십오입니다. 그리고 저한테 지금 검이 있는데 레벨이 아직 안 돼서 검이, 검을 못 쓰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타이타닉 배틀소드랑 음, 어, 유물 람파스의 redstone sword. 이렇게 센, 엄청 센 건 빼가 아니고 엄청 센데 이렇게 있고, 일단 지금 퀘스트를 깨야 돼요. 일단 제가 마인크래프트만 하려고 했는데 다른 게임을 좀 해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던전앤파이터도 하려고요. 마침 해가지고 합시다. 내가 던전앤파이터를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니라서, 그리고 검도 지금 쓰고 있는 게 쓰레기 검이라서 뭐 잘하는 건 아닌데 일단 각성을 했고, 음, 지금 컴퓨터가 플레이하고 있는 게 조금 아, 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어, 어, 잘못 썼다, 미친. 아, 잘못 썼어, 미스킬! 아! 아, 스킬 잘못 썼어. 어떡하지? 각성 스킬 써버렸어. 아, 진심 망했다.
누가 있나?
아, 진짜 검 진짜 안 좋아. 물론 내가 못하는 것도 있지만, 너무 너무 안 좋아, 진짜. 아, 애들이 안 죽잖아. 오! 안 되겠다. 아니, 왜 애들이 안 죽어? 죽으란 말이야. 아, 난장아, 죽어. 난장이 피가 몇이야? 안 맞는 것 같아. 와, 진짜 엠피 다 빨아먹네. 와, 진짜 안 죽어. 칼 진짜 안 좋아. 와, 이게 안 맞네. 아, 그냥 써, 막 써, 그냥, 아!
어차피 뭐 큐브 조각은 사면 되니까. 아, 왜 이렇게 오늘따라 안 되냐? 그리고 에이스 유튜브랑 블루 유튜브도, 블루 유튜브도 많이 활약할 테니까 네, 그것도 좀 많이 시청해주시고, 에이스 유튜브도 할 거고. 아, 제발 좀 죽어라. 부탁이다. 지금 엠피도 없는데. 와, 진심 칼 진짜 안 좋아. 피가, 피 안 따는 거 맞아, 좋아. 코필들 뭐야. 뭐 어쩌라는 건데. 아, 뭐 걔 있는 거였어? 얘는 빼고 됐구나. 제발 좀 죽어라.
누가 있나?
얘네들은 피가 안 따네. 피가 잘 안 따네, 얘네들은. 아, 진짜 저런 거 진짜 싫어. 근데 좀 좋은 애기를 다 제거하고 다 보스 죽이죠? 각성 스킬! 각성 스킬을 한 방 아니면 거의 두 방이죠? 너 너무 못하는 것 같아.
다음에 또 봐요.
아, 그리고 요즘에 돌아올 아저씨 재밌던데. 님들 어떠신지? 돌아올 아저씨 재밌지 않나? 차원의 조각 뭐 쓸 데 있나? 혹시 모를까 나가지고.
다음에 또 봐요.
아, 던전 하나 깼는데 오 분이나 걸리네. 왜 던전 하나 깼는데 오 분이 걸리지? 던전 할 때는 참 좋은 게 방송할 때, 응? 브금을 안 켜고 자, 자체 브금이야. 브금이 안 들리나? 됐나? 아! 뭐야 너는 이 난쟁이야.
난쟁이, 난, 어, 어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 여기 더 있구나. 어, 던져놔야겠는데. 어, 삼 분이 걸리냐고. 너희들 때문이잖아. 니들 때문에. 나 빨리 받아먹고 진행, 진행해야 한다. 아, 내 돈. 가뜩이나 돈이 없어. 빠세이. 와, 저 화면 진짜 좋다. 적응이 안 돼. 어, 그래. 나 화면이 너무 작아서 적응이 안 돼. 내 돈! 칠백이십팔, 칠백, 아, 칠백팔십이 고, 고, 골드. 그렇지. 발음이 이렇게 꼴. 아, 뭐야, 변신술 했어. 어, 뭐야. 어. 이제 왼쪽. 아, 또 잘못 써서 스킬. 아! 이거 얼마나 비싼 스킬인데. 이게 세, 얘는. 아, 진짜 엠피 한 번에 쫙 빨리 먹어서. 엠피, 엠피. 정량은 뭐 쓸 게 있, 진짜 쓸데 없네. 캐스가 진짜 쓸데 없네. 아, 변신하는 거. 퀘스트 깼다. 실버 스푼 단원이지? 깼네요. 어, 완전 스킬 똑바로 샀다, 이번에.
와, 엠피 없는 거. 잠깐만요. 아! 야, 스몰 찾으시려나? 될까? 어? 아, 삐에로 진짜 짜증나네. 왜 이렇게 빨라? 일단 종모래기들을 다 없애고, 지금 짜증나는 종모래기들 다 없애고. 아. 어? 뭐? 아니, 노트는, 노트는 음악 공책. 음악 공책! 그렇지! 야이, 쪼바다, 비쭈, 그렇지, 이렇게 깨는 거야. 아, 던전 하나 깨는 거 어떻게 오 분이나. 음, 알겠어. 어, 육십이 레벨 됐다. 아, 장전 죽지 말자, 이제. 스킬 생겼다, 스킬. 저는 스킬 제가 쓰는 스킬 말고 안 올려요. 어, 이제 곧 있으면 만렙 되기 때문에 만렙 스킬을 보여드릴게요. 진짜 완전 만렙. 이거 대체 이거 얼마나 비싼 스킬이야, 지금? 비싸 보이는데, 스킬이. 아, 아, 잘못 썼어, 또. 아, 진짜 잘못 쓰는 거 진짜, 진짜 짜증난다.
호호. 제가 드디어 중학생이 됐죠. 와, 중학생이다. 와, 중학생이다. 아, 야, 스킬 못 썼잖아. 스킬 못 썼잖아. 아, 중학생이다. 중학생이다. 중학생 칠 교시에 너무 싫어. 아, 진짜. 그만둬. 아, 또 잘못 썼어. 아, 진심 왜 이렇게 잘못 쓰는 거지? 이게 퀘스트인가? 이거, 이거 부수는 게? 아, 키보드 낯설어. 아, 진짜 비싼 스킬 막 써, 그냥. 아, 죽어버렸어. 헐, 코인 어차피 더 많아. 그래도 코인 많다고. 비싼 스킬 막 써. 아, 진짜 나의 무색 큐브가 얼마나 많이 소비됐을지 궁금하군. 차라리 그 병사 있는 게 훨씬 낫다. 그죠? 병사가 훨씬 재밌었다. 저-, 저격수도 있고, 병사는 저격수도 있고, 아, 아무튼 재밌는 게 많았어, 애들이. 이건 근데 너무 좀, 너무 그렇잖아, 이거는. 야? 이건 너무 그렇잖아. 아, 애들이 너무 막, 너무 빨라. 그리고 너무 세. 너무 세. 이건, 이건 좀 아니잖아. 너무 세잖아. 조그마한 것들이 제일 싫어. 어, 난쟁이야. 조그마한 거 피 하나가 진짜 많아요. 스킬 두 개 썼는데도 안 죽는다니까? 일단 퀘스트 완료. 죽으면 마을로 가면 돼. 그냥 떼어버리는 인물을 다, 다 죽여버려, 그냥.
일단 반겨야죠. 어, 왜 안 들어? 안 부숴도 될까? 근데 부수라고 하니까 부숴주죠. 어, 피가 없어. 제발 살려줘. 어, 얘 또야? 그래, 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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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깬다. 아. 깼다! 그렇지. 이것도 오 분 걸렸네. 사 분이 오 분이지, 그치?
다음에 또 봐요.
어허, 어허. 일일일 무슨 과제. 와, 진짜 많이 들어왔다. 잠깐만.
다음에 또 봐요.
일단 마을로 가서, 일단 깔라면 마을로 가야 되잖아요. 아, 내 코인들, 아. 코인을 안 받았네? 음, 선택받, 이거 뭐야, 이거는? 어, 오 번이구나. 어, 이거 한번 해볼까요? 뭐지? 이게 뭐, 어떻게 되는 거지? 뭐지? 공격력은 높아지진 않았는데. 일단 일류 도전과제를 다 받읍시다. 어, 진짜, 이거 몇 개 들어온 거야? 하나, 둘, 셋, 넷, 네 개 들어왔네. 벤, 오케이. 선장의 비약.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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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죠?
제국에게 영광이 있기를.
홍보 좀 해볼까?
한심한 지저분해서 날개
안녕하세요. 유튜브 비제이 크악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아하, 아하. 홍보.
어, 여기 있구나. 뭐라는지 난 다, 다 읽, 읽, 읽어드리지 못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서. 다 읽어드리면은 조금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릴 것 같거든요? 어, 뭐야. 이 사람은 왜 기본 무기 쓰고 있어? 정보를 한번 볼까요? 어, 레벨 오십팔. 어, 무기는, 아, 진짜 안 좋은 거 쓰고 있고, 어, 갑옷은 좋네. 어, 어디가 버렸지? 파티 참여. 파티 한번 해볼까? 어, 보상 하나 더. 근데 이거는 별로 지옥을 안, 지옥 파티를 안 하기 때문에 별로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어, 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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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스톱, 스톱, 스톱. 아, 파티 초대, 파티 초대, 파티 초대, 파티 초대, 파티 초대, 파티 초대. 다 거절인가, 설마? 그럼 얘. 초대. 어? 아. 초대. 파티 초대. 아이, 왜 이렇게 안 받아줘. 어허. 아하. 아, 내일 학교 가야 되는데. 아. 어떻게 그걸 안 죽었어? 진짜 싫다. 안 죽었어. 비상시키 써 그냥! 써버려! 뭐가 문제야? 써버려! 어. 그냥 써. 뭐가 문제야? 그, 그냥 얘도 막 써버려. 그래야지 빨리 끝내지. 그냥 막 써, 막 써. 어? 뭐 사면 되지, 지금. 돈 백만 원 있는데 뭐 어때? 어? 어때? 성장이 비약 먹었다. 다 와라.
와, 진짜 완전 빠르. 어, 엠블렘 게이드. 어, 엠블렘. 아, 장작, 아, 장작 주웠어. 잠깐만. 장작 버려.
Nice.
황제 헬레메시는 나중에 퀘스트에 필요하기 때문에 모아둡시다. 아니, 얘는 그거 필요하냐? 아까 어, 뭐야, 때리고, 아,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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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던전앤파이터를 정식으로 방송을 하려면은 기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번 부터를 다 돌면은, 네, 방송을 마치고 나중에 한 번 더 찍겠습니다. 던전앤파이터. 컴퓨터가 너무 안 좋은 관계로 아, 이제 다들 끝나겠네. 야, 뭐야, 얘는. 방이야? 어, 나 어딨어? 어. 일단 전멸시킵시다. 아! 보스, 보스 나와, 보스. 아! 아! 제발 살려줘, 살려줘, 제발! 제발 살려줘! 어! 제발 살려줘, 제발! 미, 제발! 어, 그래, 보스 나와. 야, 보스 나와. 너냐? 너냐, 보스? 야, 보스 나와. 너냐? 아! 아, 진짜 아파. 보스 너냐? 나와, 나와, 나와. 나 그냥 죄야. 깼다. 깼당. 어, 뽑기 찬스 추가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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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기 찬스.
다음에 또 봐요.
자료 퀘스트. 맞다, 엠블렘, 엠블렘 컬렉션. 와, 하? 이게 뭐야? 에이, 안 좋아. 얘 왜 안 팔았지? 이렇게 일단은 오늘 방송은 이렇게까지 하고, 던전엔파이터 탐방기, 탐방기라 하기보다는 탐방기라고 합시다. 탐방기입니다. 던전엔파이터. 이렇게 던전엔파이터 탐방기를 하도록 하고, 어, 오늘 방송은 어, 뭐야 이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크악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빈이라고 해요.